양주시가 지난 29일 시청시장실에서 경기주택도시공사와 은남일반산업단지 개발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공동시행 기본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양주시와 경기주택도시공사는 협약에 따라 50%씩 사업 지분을 배분하고 사업 손익에 영향을 미칠 중요 사항은 각각 3인으로 구성된 실무협의체를 통해 결정하기로 했습니다. 또 이번 협약의 업무 분담에 따라 양주시는 사업 인허가 행정절차 이행, 국내 내외 기업 유치활동, 조성 원가 인하를 위한 부담금 및 기반시설 설치 지원 등 사업 추진에 필요한 행정지원을 담당합니다. 경기주택도시공사는 개발 및 실시계획 수립, 실시계획 및 부지조성공사, 사업예산 집행관리, 용지분양, 보상 업무 등을 수행합니다. 한편 양주 은남 일반산업단지는 내년 상반기 착공해 2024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합니다.